그러니까
제가 오늘 증산역 일 번 출구에서 음, 쭉 걸어오니까 은평구에도 유명한 불광천을 지나서 왔는데 어, 겨울 나름의 불광천의 모습이 약간 침묵과 겸손 그리고 잔잔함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왔어요.
네. 음. 음.
지금 겨울에 불광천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
겨울이면은 그 잡초 많았던 것이 이제 다 없어지니까 어, 뭔가 쓸쓸함 있는데 좀 비움 같은 거죠. 막 아름다워요.
제가 그 아름다운 불광천을 지나서 한국 시조문학관을 찾아왔는데요.
네.
작가님 소개부터 해주세요.
네. 저는 한국시조문학관의 상주작가로 있는 한귀동 시인입니다. 그동안 많은 작품들을 소개를 했고, 시조문학관이 서울시의 주택가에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오지 못하셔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홍보도 하고 있고, 수장된 작품들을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소개할 작품은 그 영랑과 용아의 시세계 탐방이라는 좀 이야기해 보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년대에 서정시 대가로 불리고 있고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시는 국민들이 정말 많이 읽히는 드라마나 주제곡도 많이 나오고 연극 영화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정말 좋은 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인은 본명은 김윤식입니다. 천구백삼 년 전남 강진에서 태어나서 휘문고등학교를 나오고 동경 아오야마 대학에서 수학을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시문학 동인으로 활약을 했고, 어, 월간문학 시를 발표하면서, 어, 시인이 됐죠. 그 모란이 피가지는 김영랑 시인의 대표적인 시죠. 천구백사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삼십팔 년에 굉장히 일찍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으니까 아오야마 학원에서 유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시문학과 월간문학 편집과 간행을 했고, 사실 유작으로는 시와 시조, 수필 등이 아주 다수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용아 시인이 이 많이 알려진 것은 나도야 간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김수철 가수가 불러서 영화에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문학인들이, 시인들이 정말 그 당시에는 고통스럽지 않은 사람 없었지만 문학하는 사람들은 더 그러지 않았을까? 나도야 간다는 우리 삶의 인생의 이야기를 경쾌하게 가수 김수철이 편 작곡을 해서 노래를 부른 걸 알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뒷장에 보면은 그 축 엑스마스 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 생일날 중천 석성, 중천 석성.
음.
이제 책을 선물하면은 이제 주는 사람한테 이렇게 사인을 해서 그걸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작가님이 바라보시는 영랑 용아 시인은
다 일찍 돌아가셔서 좋은 작품들을 지속적으로 볼 수 없다는 게 수작가로 있으면서 굉장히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영랑 용아 작품은 어, 일찍 타계를 하셨기 때문에 정말 아쉬움이 많고 그런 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더 추천하고 싶으신 시가 있으세요? 나도야 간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도야 가련다. 아늑한 이 항구들 손쉽게야 버릴 거냐. 안개같이 물어린 눈에도 빛이 나니. 골짜기마다 발에 익은 맷뿌리 모양. 주름살도 눈에 익은 아 사랑하던 사람들. 버리고 가는 이도 못 잊는 마음, 쫓겨가는 마음인들 무엇 다를 거냐. 돌아다보는 구름에는 바람이 햇살 짓는다. 앞 대일 어덕인들 마련이나 있을 거냐. 나도야 가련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도야 간다. 대중들에게 알리고 영화에도 많이 알려진 이 박용아 시인님의 떠나가는 배, 그 시대적 배경이나 아, 이 시가 전달하고자 하는 느낌들을 조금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한국 시조문학관을 육 회 진행을 했잖아요. 어떠셨어요?
문학관에 있는 작품들을 정리하고 관리하고 뭐 스토리텔링을 하고, 스토리텔링 한 것을 영상으로 찍으니까 좀 더 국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알아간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문화적인 소양을 닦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대세잖아요. 유튜브를 통하지 않으면 이제 안 되듯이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해서 어, 펼쳐놓는다. 구독자가 많건 적건 간에 굉장히 좋은 교육적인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동안 여섯 편 찍는 동안 음, 또 고생 많으셨고, 또 새해에도 좋은 작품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함께 또 시청해 주시고 한국 시조문학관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